말세 그리스도의 좌담 기록. 하나님을 경외해야 구원받는 길에 들어설 수 있다. 율법 시대에 하나님을 믿었던 그 서기관, 바리새인과 지금 기독교, 천주교 교회의 목사, 장로, 신부, 주교가 무엇이 다르냐? 다시 말해 여호와를 믿는 것과 예수를 믿는 것의 차이가 무엇이냐? 믿는 이름이 다르다는 것 말고 또 다른 차이가 있느냐? 여호와를 믿는 사람은 무엇을 지켰느냐? 그들은 어떤 방식으로 믿었느냐?
율법과 계명을 지켰습니다.
그들이 성령 역사에 대해 알았느냐? 십자가를 짊어지는 길에 대해 알았느냐? 그렇다면 하나님이 진리이자 길이자 생명이라는 걸 그들이 알았겠느냐? 그들에게 이런 개념이 있었겠느냐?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이 들은 설교를 그들이 알았겠느냐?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그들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낙후되고 수구적이며 성령 역사를 따라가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주된 것은 그들이 하나님 사역과 발맞춰 따라오지 못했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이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이 성육신으로 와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불렸다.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고 완고하게 저항하며 예수가 성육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했다. 결국 그들은 낙오되어 은혜시대에 의해 도태됐다. 은혜시대에 말한 구속, 십자가 구원, 회개와 같은 도를 그들은 전혀 모른다. 이것이 차이가 아니겠느냐. 그러면 은혜시대 사람들은 무슨 말을 하느냐? 그들이 율법시대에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과 무엇이 다르냐? 그들은 또 무엇을 알고 있느냐?
우선 성경을 보면 그들은 신약과 구약을 모두 본다. 또 그들이 믿는 하나님의 이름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을 여호와라고만 부르지 않고 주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른다. 그들이 무엇을 실행하느냐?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고 인내하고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사랑을 논하며 계명을 지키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십자가 고난의 길을 걷고 또 죽은 뒤 천당에 가길 바란다. 많은 부분에서 율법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다르다. 그들은 성령 역사와 성령 충만, 성령의 인도와 기도를 논하고 예수의 이름을 받들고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 말한다. 율법 시대에 논한 것과는 완전히 다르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에게 유대교와 똑같은 결론을 받게 되는데 모두 종교단체에 속한다는 것이다. 이것이 어찌 된 일이냐? 율법시대 유대교의 바리새인, 제사장, 서기관들은 명목상으로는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들은 이미 하나님의 도를 버리고 성육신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했다. 그런데도 그들의 믿음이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겠느냐? 하나님은 이미 그들을 유대교이자 종교단체에 속한다고 규정했다. 그리고 지금 예수를 믿는 이 사람들도 하나님은 그들을 종교단체로 간주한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의 교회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어째서 하나님은 종교계를 이렇게 정죄하겠느냐? 종교단체에 속한 모든 사람들, 특히 각 종파의 윗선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들은 모두 불신파다. 그들은 성육신을 믿지 않고 진리는 더더욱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세 사역과 하나님이 어떤 진리를 선포했는지 구하거나 묻거나 잘 살펴보거나 받아들인 적이 한 번도 없다. 게다가 그들은 하나님이 말세의 성육신으로 하는 사역을 직접 정죄하고 모독한다. 이를 통해 사람들은 그들이 명목상으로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음을 분명히 알 수 있다.
하나님은 그들이 악을 행한 사람이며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과 전혀 무관하다고 한다. 또 그들을 하나님 말씀 밖의 이방인이라고 한다. 너희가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면 언젠가는 너희들도 종교신자로 전락하지 않겠느냐? 종교계에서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 왜 그렇겠느냐? 만약 너희가 이 점을 모른다면 너희가 진리와 하나님의 뜻을 전혀 깨닫지 못한다는 뜻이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가장 비통한 일은 종교로 전락해 하나님께 도태되는 것이다. 사람이 보기에는 이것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일 것이고 진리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영원히 이 점을 꿰뚫어 볼 수 없을 것이다. 너희가 말해보아라. 초창기 교회는 아주 기나긴 세월을 거치며 차츰 하나님이 생각하는 종교로 변하고 어떤 교파가 되었다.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이 구원할 대상이겠느냐? 하나님 집의 사람들이겠느냐? 그들은 하나님 집의 사람들이 아니다. 명목상으로 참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에게 종교인으로 규정된 사람들은 어떤 길을 걸었느냐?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하나님의 도를 준행한 적이 없고 하나님을 믿었지만 한 번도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저버렸다. 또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사실은 하나님을 대적했다. 그들은 명목상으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참 하나님을 믿지만 실제로는 사탄, 마귀를 경배하고 사람의 경영을 하고 사람의 독립왕국을 세웠다. 이것이 그들이 걸은 길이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으며 걸은 길로 볼 때 그들은 불신파이자 적그리스도 무리이며 오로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기만 하는 마귀이자 사탄이다. 이것이 종교계의 본질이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경륜과 관계가 있겠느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든 간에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방식이 하나님에게 교파나 단체로 규정되면 하나님 편에서는 그들을 이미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들로 규정한 것이다. 어째서 이렇게 말하겠느냐?
하나님의 역사와 인도가 없고 하나님께 순종하거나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단체는 비록 명목상으로는 그들이 믿는 대상이 하나님이라고 해도 그들이 따르고 순종하는 것은 종교 목사나 장로이기 때문이다. 종교 목사나 장로는 본질적으로 사탄에 속하고 외식하는 자들이므로 그들이 따르고 순종하는 대상은 결국 사탄이요 마귀다. 비록 그들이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있어도 사실상 그들은 사람의 조종을 받고 사람의 지배와 통제 아래 있다. 그러면 본질적으로 말해서 그들이 따르고 순종하는 대상은 역시 사탄, 마귀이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악한 세력이며 하나님의 원수다. 하나님이 이런 자들을 구원하겠느냐? 하나님이 왜 구원하지 않겠느냐? 이런 자들이 회개할 수 있겠느냐? 그들은 회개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명분을 내건 채 사람의 사업과 경영을 하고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경륜에 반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께 혐오받아 버림받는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구원할 리 없고 그들도 회개할 가능성이 없다. 그들은 사탄에게 사로잡혔으니 하나님은 그들을 사탄에게 넘겨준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느냐가 하나님을 얼마나 오랫동안 믿었느냐에 달려있겠느냐. 사람이 어떤 의식을 지키고 어떤 규례를 지키느냐에 달려있겠느냐. 하나님이 사람의 행동 방식을 보겠느냐. 사람의 수가 얼마나 많은지 보겠느냐.
보시지 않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무엇을 보겠느냐? 하나님이 일부 사람을 선택하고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지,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할 것인지 판단할 때 하나님의 판단 근거가 무엇이겠느냐? 바로 사람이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지, 사람이 어떤 길을 가는지를 보고 판단한다. 은혜 시대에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알려준 진리가 지금처럼 많고 구체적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때도 하나님은 똑같이 사람을 온전케 할 수 있었고 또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럼 지금 이 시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진리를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는데도 하나님의 도를 준행할 수 없고 구원받는 길에 들어설 수도 없다면 결국에는 어떤 결말을 맞이하겠느냐?
결국 기독교, 유대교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구원받을 수 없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이다. 내가 아무리 많은 설교를 듣고 아무리 많은 진리를 깨달았어도 사람을 따라갈 수 있고 사탄을 따라갈 수 있다면 결국 하나님의 도를 준행할 수 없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 수 없을 것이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혐오받아 버려질 것이다. 종교계에 있는 사람은 비록 많은 성경 지식을 말할 수 있고 영적인 이치를 깨달았다 해도 하나님의 역사에 순종할 줄 모르고 하나님 말씀을 실행하고 체험할 줄 모른다. 또한 진실로 하나님을 경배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 수도 없다. 모두 외식하는 자로 하나님께 진실로 순종하는 자들이 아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교파이자 사람의 단체, 사람의 무리, 사탄이 기거하는 곳으로 규정하고 사탄의 무리 또는 적그리스도 왕국으로 통칭하여 그들을 철저히 혐오하여 버린다. 지금 너희에게 급선무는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다. 한편으로는 본분 이행을 지체하지 말고 또 한편으로는 가능한 한 빨리 구원받는 길에 들어서도록 노력하여 하나님께 버림받지 말아야 한다. 그것은 아주 끔찍한 일이다. 말세에 하나님이 사역하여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마지막이자 금방 사라져버리는 기회다. 가령 하나님이 한 사람을 규정하여 네가 하나님의 도를 한 번도 준행하지 않았으며 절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는 사람이 아니라고 했다고 치자. 하나님이 너를 버리기로 결심하면 더 이상 꾸짖지도 않고 징계하지도 않으며 책망훈계도 하지 않고 또 심판형벌도 하지 않고 철저히 너를 포기한다. 그러면 너는 완전히 자유로워졌다고 여긴다. 더 이상 너를 간섭하는 사람이 없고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든 아무도 간섭하지 않으며 내가 어떤 나쁜 짓을 해도 꾸짖지 않고 충심을 다해 본분을 이행하지 않고 개인적인 야심과 욕망을 채우거나 교회의 사역을 방해하고 교란해도 꾸짖거나 징계하지 않는다.
심지어 내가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관념을 가져도 꾸짖지도 징계하지도 않고 내가 책망훈계에 맞서고 반항하고 뒤에서 판단하고 무너뜨리려 하고 사람들을 포섭해도 역시 꾸짖지도 징계하지도 않는다. 이것이 어떤 신호이겠느냐? 이것이 좋은 신호이겠느냐? 아무도 너를 간섭하지 않고 책망훈계도 하지 않으며 하나님도 너를 꾸짖지 않는다. 너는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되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다. 이것은 결코 좋은 신호가 아니다. 하나님이 너를 포기하려고 할 때 너는 더 이상 꾸짖음이나 징계를 느끼지 못하고 심판 형벌도 느끼지 못한다. 하나님이 한 사람을 포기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겠느냐? 그 사람에게는 결말이 없고 구원받을 기회도 사라졌음을 의미한다. 하나님이 한 사람을 포기하면 우선 사람이 꾸짖음이 없다고 느끼게 한다. 날마다 제 뜻대로 일이 이루어지고 복을 받았다고 착각한 채 제멋대로 방종하고 타락하고 뭐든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아무리 방탕해도 꾸짖음도 징계도 없고 불안하거나 불편한 느낌은 더더욱 없다. 사람이 하나님의 꾸짖음과 징계에서 멀어지면 위험에 가까워진다. 그 다음에는 어떤 길로 나아가게 되겠느냐? 타락하고 방탕하고 방종하기 시작하며 악행을 멈추지 않게 된다. 이렇게 되면 위험하다. 어떤 이는 겉으로 보기에는 근심 하나 없이 아주 윤택하게 사는 것 같지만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그가 위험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하나님이 그를 원치 않고 그를 버렸는데도 그 자신은 모르고 있는 것이다. 종교계의 적그리스도들은 온종일 성육신 하나님의 말씀과 사역을 판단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행을 수없이 저지른다. 그들에게 지금 징계나 꾸짖음이 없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이미 그들을 혐오하여 버렸기 때문이다. 그러나 마지막에 그들은 크게 징벌받을 것이고 그 누구도 벗어날 수 없다. 이 사실에서 하나님의 뜻과 태도를 알 수 있지 않느냐.
너희가 지금 하나님을 따르지만 진리를 추구하지 않는다면 너희도 그들과 같은 지경에 이를 수 있다. 그러면 너희는 위험해지고 그들과 똑같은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이 점은 분명하다. 사람이 하나님께 버림받는 지경으로 전락하지 않기 위해 지금 해야 할 급선무는 무엇이냐?
진리를 추구하고 본분을 잘 이행해야 합니다.
자신의 본분을 잘 이행하는 것 외에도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말씀을 먹고 마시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징계와 인도를 받아들이고 순종의 공과를 배워야 한다. 이 점은 매우 중요하다. 하나님이 배치한 모든 환경, 사람과 일, 사물에 순종하고 또한 명확하게 알지 못하는 일에 대해 항상 기도하며 진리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실행할 길을 얻게 된다. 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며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해야 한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고 늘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평온히 하되 방종해서는 안 된다. 어떤 일이 닥치면 기본적으로 먼저 마음을 평온히 한 뒤 빨리 기도해야 한다. 기도하고 구하고 기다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 아니겠느냐. 하나님께 경외하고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평온히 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한다. 이렇게 협력하고 실행하면 보호받아 시험에 들지 않을 것이며 교회 사역을 방해하고 교란하는 일을 저지르지 않게 될 것이다. 꿰뚫어 보지 못하는 일에 대해서는 맹목적으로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진리를 구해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께 증오받지도 혐오받아 버림받지도 않을 수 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께 죄짓는 것을 두려워하게 된다. 시험이 닥치면 전전긍긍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것이고 모든 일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만족케 하기를 바라게 될 것이다. 이렇게 실행하면서 늘 이러한 내적 상태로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평온히 하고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자신도 모르게 시험과 악행을 멀리할 수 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거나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있지 않다면 너는 악행을 저지를 수 있다. 내게 폐괴의 성품이 있고 너 스스로 자신의 폐괴의 성품을 통제하지 못해 악행을 저지르는 것이다. 일단 내가 악행을 저지르면 방해와 교란이 되는데 그 결과가 심각하지 않겠느냐. 가벼우면 책망과 훈계를 받겠지만 심하면 하나님께 혐오받아 버림받고 교회에서 출교될 것이다. 하지만 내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이 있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평온히 할 수 있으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한다면 너는 수많은 악행에서 떠날 수 있지 않겠느냐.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나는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하나님께 죄를 지을까봐 두렵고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해 하나님께 혐오받을까봐 두렵다. 라고 말한다면 이것이 정상적인 태도이자 정상적인 내적 상태가 아니겠느냐. 이런 두려움은 무엇 때문에 생기는 것이겠느냐. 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다. 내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기면 악행을 보았을 때 곧 멀리하거나 피하게 된다. 그러면 너는 보호받을 수 있다. 사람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겠느냐? 악을 떠날 수 있겠느냐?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두려워하지도 않으면 간이 커지지 않겠느냐? 사람이 간이 커지면 구속받을 수 있겠느냐? 사람이 구속받을 수 없으면 일시적인 충동으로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겠느냐? 사람이 제 마음대로 열성으로 또는 폐괴의 성품에 따라 행하는 일이 무슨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보기에 그것들은 모두 악행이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 것은 좋은 일이며 그래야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음을 지금 너희가 분명히 알아야 한다. 사람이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으면 악행을 떠날 수 있다. 그런 사람만이 구원받을 희망이 있다.